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이 이번 월드컵에서의 엄청난 선전을 뒤로하고 결국 탈락했지만 마지막 순간 멕시코 대표팀을 떨어뜨리는 환방을 보여주고 대회를 마치면서 전세계 많은 축구 팬들의 찬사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카타르 월드컵 C조 3차전 경기에서 멕시코 대표팀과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이 맞붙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멕시코 대표팀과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은 각각 피파 랭킹 13위와 51위 자리에 위치한 상당한 전력차를 가지고 있는 팀들이었지만 멕시코 대표팀의 경우 1차전 폴란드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무색무취한 경기력 끝에 0대0 무승부를 거두었고 2차전 아르헨티나 대표팀과의 경기에서도 거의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면서 0대2로 패배, 두 경기 동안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는 엄청난 부진에 빠져있는 팀이었는데요. 반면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의 경우 1차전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서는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2대1 역전 승리로 드라마를 써냈고 2차전 폴란드와의 경기에서는 0대2로 패배하긴 했지만 사실상 경기 내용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거의 압도하다시피 하는 엄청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월드컵에서 보여준 경기력만 봤을 때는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이 훨씬 더 우세한 사우디 대표팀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만한 매치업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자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은 멕시코 대표팀에게 경기 대부분의 주도권을 내주면서 사실상 이번 대회 처음으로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one side하게 밀리는 엄청난 고전에 빠졌고 멕시코 대표팀은 사우디 대표팀을 사정없이 몰아친 끝에 47분 엔리 마르틴 선수의 선제골과 52분 루이스 차베스 선수의 연속 득점이 터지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드라마는 여기서 종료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상황에 몰렸는데요. 하지만 멕시코 대표팀은 2대0의 스코어로는 폴란드 대표팀에게 골 득실과 다득점이 같지만 페어플레이 점수에 밀려 탈락하는 상황이었고 결국 추가 득점이 필요했던 멕시코 대표팀은 후반전 막판까지 사우디 대표팀을 계속 몰아칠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 이것이 화근이 되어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은 90 플러스 5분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었던 알 도사리 선수가 만회골을 터뜨렸고 결국 멕시코 대표팀에게 1대2로 패배, 자신들이 16강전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멕시코 대표팀을 탈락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이번 대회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으로서는 2차전 폴란드와의 경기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쳤었기 때문에 이번 탈락이 굉장히 아쉽긴 하겠지만 C조에서 거의 압도적으로 최약체 3패 광탈급 빡센 대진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하고 탈락한 것은 충분히 박수 쳐줄 만한 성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경기 멕시코 대표팀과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 간의 월드컵 C조 최종전 경기에 대한 전세계 축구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월드컵 역사상 가장 큰 이변을 만들어냈고 그들은 탈락했지만 주어진 것에 대해 잘 해냈다. 그들은 멕시코가 16강전에 진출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 솔직히 사우디아라비아가 폴란드보다 더 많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어. 이번 월드컵이 끝난 후 일부 사우디아라비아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 진출하길 바란다. 사우디아라비아 고마워. 너흰 최고였어. 폴란드는 너희를 기억할 거야. 나는 사우디아라비아 팬들과 나라 전체를 사랑한다. 그들은 축구에 의욕이 있다. 그들은 역사를 만들어냈다. 폴란드는 통과할 자격이 없다. 그들은 말 그대로 그룹에서 최악의 팀이었다. 정말 어이가 없다.
경기 내내 사우디아라비아를 분열시킨 멕시코의 멋진 경기. 하지만 사우디는 멕시코에게 골을 넣음으로써 벌을 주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탈락은 안타깝지만 멕시코는 오늘 밤 경기력에 의하면 폴란드보다 더 많은 것을 받아야 마땅하다 등등 많은 전세계 축구 팬들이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이 보여준 이번 대회 성과에 대해 굉장히 칭찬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사실상 폴란드 대표팀보다는 멕시코나 사우디가 더 많은 것을 얻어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확실히 폴란드 대표팀은 조별라운드 3경기 동안 딱히 잘했다라고 평가할 만한 그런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었기 때문에 축구 팬들의 시선이 곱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축구는 결국 이기는 팀이 강팀이기 때문에 폴란드 대표팀의 16강 진출은 결국 그들이 강해서 올라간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이나 멕시코 대표팀에게는 약간의 운도 따르지 않았던 굉장히 아쉬운 이번 조별라운드 C조 경기 결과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